현역가왕 시즌2가 방송계에 다시 한번 충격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형평성 논란에 휘말린 이번 시즌은 이래도 되나? 라는 시청자들의 비판을 초래하며 각종 부정적 화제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형평성에 대한 논란과 제작진의 무리한 진행 방식이 어떤 배경에서 시작되었고 이러한 전략이 왜 대중의 분노를 자극하는지 논리적으로 분석해보겠습니다. 현역가왕 시즌2가 형평성 논란에 휘말리게 된 첫 번째 이유는 예선이 끝난 뒤 추가 참가자 투입이라는 파격적인 결정입니다. 이미 예선전을 통해 참가자 4명이 탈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선이 종료된 이후 2명의 가수가 추가로 투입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에게 형평성을 저버린 진행 방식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은 본래 경쟁의 공정성과 형평성을 바탕으로 한 제작이어야 하는데 이번 현역가왕은 이러한 기본 원칙을 무시했다는 점에서 비난의 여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추가 투입된 2명의 가수 신유아와 박수진은 이미 대중에게 익숙한 인물들입니다. 특히 신유아는 이전 시즌의 심사위원으로 박수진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탈락한 전력이 있는 가수입니다. 이들이 추가로 등장하면서 시청자들은 사전 예선 심사도 없이 인기와 화제를 위한 목적으로 제작진이 이들을 투입했다는 의혹을 제기하게 되었습니다. 형평성에 대한 우려가 더욱 커지면서 이번 현역가왕의 진행 방식에 대한 신뢰가 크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서혜진 PD는 화제와 시청률을 끌어올리기 위해 기존의 형식을 깨는 방식을 자주 시도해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목표를 위해 종종 전통적인 틀에서 벗어난 연출을 시도하며 높은 시청률을 얻어왔지만 이번 시즌의 논란은 이러한 방식이 한계를 드러낸 순간입니다. 시청자들은 결과를 위해 과정의 공정성을 희생하는 제작진의 태도에 비판을 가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실험적 연출을 넘어 방송 프로그램의 근본적인 공정성에 대한 도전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서혜진 PD의 이러한 연출 방식이 비난을 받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녀의 메기 효과를 활용한 전략이 단순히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기 위한 조작이 아닌가 하는 의문을 불러일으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메기 효과는 강력한 경쟁자를 투입하여 전체적인 분위기를 끌어올리는 전략입니다. 그러나 이번 형평성 논란에서 보듯 시청자들은 이 전략이 더 이상 새로운 긴장감을 조성하기보다는 공정성을 훼손하는 불공정한 연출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번 형평성 논란에 더해 현역가왕 시즌2는 법적 분쟁까지 겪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판권이 60억 원에 판매되었으나 이 판권과 관련된 계약이 취소되고 제작사인 크리아 스튜디오가 직접 공연을 진행하겠다고 발표하면서 문제가 복잡해졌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프로그램 제작에 대한 신뢰도를 더 떨어뜨리고 있으며 시청자들 사이에서 이래도 되나? 라는 목소리가 나오게 만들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시청자의 관심을 위해 끊임없이 논란을 야기하고 있다는 의심을 사기에 충분한 상황입니다. 이 법적 분쟁은 단순히 판권 문제가 아닌 프로그램 전반의 운영 방식에 대한 문제를 상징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전 시즌에서도 제작진과 출연자 사이의 충돌이 여러 차례 발생했으며 이로 인해 후속 프로그램에 출연하지 못한 사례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사건들은 현역가왕의 제작진이 과연 방송의 공정성을 지키고 있는지에 대한 의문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시청자들에게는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신뢰를 잃게 만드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메기 효과라는 경영 전략을 프로그램에 도입한 것은 신선한 시도일 수 있으나 현역가왕 시즌2의 경우 이 전략이 오히려 시청자들의 반감을 사게 되었습니다. 메기 효과는 본래 강력한 경쟁자를 투입하여 정체된 시장을 활성화하는 긍정적 효과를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현역가왕의 형평성 논란에서 보듯 대중은 이 전략이 오히려 공정성을 해치는 결과를 초래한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형평성을 무시한 채로 예선 탈락자들의 항의를 무시한 추가 투입이 일어나면서 기존 참가자들조차 이 프로그램이 형평성을 지키지 않는다는 불만을 제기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방식은 프로그램의 본래 취지와 맞지 않게 대중의 신뢰를 잃게 만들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단순한 재미와 화제성을 넘어 프로그램의 공정성과 신뢰성을 중요시합니다. 현역가왕의 형평성 논란은 대중의 비판을 받으며 메기 효과의 한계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 제작진이 공정성과 흥미를 어떻게 조화롭게 연출할지에 대한 숙제를 남기게 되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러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현역가왕은 여전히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일부 시청자들은 이러한 논란 자체가 흥미롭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하며 제작진이 의도한 대로 부정적 홍보가 시청률을 끌어올리는 데에 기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프로그램에 대한 비판적 시선도 함께 증폭되고 있어 앞으로 이 논란이 프로그램의 장기적인 인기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은 시청률을 유지하기 위해 기존의 틀을 깨는 전략을 선택했지만 이로 인해 형평성과 공정성을 잃고 있다는 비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번 형평성 논란은 단순한 제작 방식의 문제를 넘어서 방송 프로그램의 윤리적 문제까지 포함하는 큰 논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이 지금의 인기를 유지할 수 있을지 아니면 이 논란이 불씨가 되어 프로그램의 미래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시즌2가 처음 방영될 때부터 기대와 동시에 논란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번 시즌에서 불거진 형평성 논란은 단순히 프로그램 진행 방식에 대한 불만을 넘어서 프로그램의 본질적 가치와 방송계 전반에 걸친 공정성 문제를 대중 앞에 제기하고 있습니다. 예선 이후 추가 참가자 투입, 메기 효과 전략의 실패, 그리고 제작진과 법적 문제까지 얽히며 대중의 신뢰를 잃고 있는 상황을 명확히 분석해보고 프로그램이 다시 신뢰를 회복하기 위한 해결 방안을 논의해봅니다. 현역가왕 시즌2의 형평성 논란은 예선이 종료된 후 추가적으로 2명의 참가자가 투입된 데서 비롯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이 본래 지닌 경쟁의 공정성을 훼손한 것으로 많은 시청자들이 이를 부당하다고 느낍니다. 현역가왕이라는 제목을 달고 있는 프로그램은 기존 참가자들 간의 실력과 매력을 비교하는 형식을 취하는 것이 당연하지만 이번 시즌에서는 이미 탈락이 결정된 참가자를 다시 합류시키는 방식으로 불공정성을 야기했습니다. 이는 곧 경쟁의 기본 원칙을 무너뜨리며 시청자들에게는 결국 인기와 화제성만을 위한 것이 아닌가? 라는 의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시청자들은 이러한 형평성 논란이 우연한 사건이 아니라 프로그램 제작진의 고의적인 전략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들은 시청률과 화제성을 높이기 위해 추가된 참가자들이 대중적으로 인지도가 높고 인기 있는 인물들이라는 점을 주목합니다. 대중의 관심을 끌기 위해 일관성과 공정성을 희생하는 듯한 이 방식이 방송 프로그램의 공정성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리는 큰 원인입니다. 서혜진 PD는 이번 시즌에서 메기 효과라는 경영 전략을 도입하여 프로그램을 이끌어갔습니다. 메기 효과는 강력한 경쟁자를 투입하여 기존 참가자들에게 긴장감을 불어넣고 프로그램의 분위기를 고조시키기 위한 전략입니다. 그러나 현역가왕 시즌2에서는 이 전략이 오히려 반감을 사게 되었습니다. 추가 참가자가 공정하지 않은 방식으로 투입되면서 강력한 경쟁자를 통해 기대했던 긍정적 효과보다는 이게 과연 공정한 경쟁인가에 대한 의문을 증폭시키는 부정적 반응이 주를 이루었습니다.
메기 효과는 본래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자를 투입해 분위기를 활성화하는 데 긍정적 영향을 줄 수 있는 방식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전략이 프로그램의 진행에 도입되며 발생한 문제는 대중이 이를 프로그램의 공정성 훼손으로 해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형평성을 무시한 참가자 투입 문제로 논란이 일고 있는 가운데 이 전략을 강행하는 것이 더 이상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시청자들은 메기 효과 자체보다는 제작진의 진행 방식에서 불공정함을 느꼈고 결국 메기 효과 전략은 실패로 돌아가며 대중의 신뢰를 잃게 만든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형평성 논란에 더해 현역가왕 시즌2는 프로그램 판권 문제로 법적 분쟁까지 겪고 있습니다. 방송 판권이 60억 원에 판매되었지만 이 판권에 대한 계약이 취소되면서 제작사인 크리아 스튜디오가 직접 공연을 진행하겠다는 발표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도에 심각한 손상을 입히며 시청자들로 하여금 프로그램에 대해 믿고 볼 수 없는 프로그램이 아닌가? 라는 불안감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이 화제를 끌기 위해 반복적으로 논란을 만들어내는 듯한 인상을 주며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회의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법적 분쟁은 단순히 계약 문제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제작진과 출연자 간의 신뢰, 프로그램의 방향성까지 모두 흔들리게 되며 프로그램의 브랜드 가치와 신뢰도가 급격히 추락하게 된 것입니다. 특히 방송계에서 프로그램이 시청자들에게 신뢰를 잃는 것은 곧 그 수명이 다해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현역가왕이 이 법적 분쟁을 원만하게 해결하지 못할 경우 프로그램의 장기적인 미래에도 큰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현역가왕 시즌2가 대중의 비판을 받고 있는 이유는 시청자들이 바라는 공정성과 신뢰를 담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시청자들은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기대하는 것은 신뢰할 수 있는 진행 방식과 공정한 경쟁입니다. 이런 기본 원칙을 저버린 제작진의 결정은 더 이상 시청자의 눈을 속일 수 없으며 시청자들은 제작진이 공정성을 무시한 결정을 내렸다는 점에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이 이러한 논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시청자들의 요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프로그램의 핵심 가치를 유지하면서 형평성을 지킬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해야만 합니다. 예선 종료 후 추가 참가자 투입과 같은 논란을 피하기 위해서는 참가자 선발 과정에서의 명확한 기준을 세우고 이를 시청자들에게 투명하게 공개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또한 메기 효과와 같은 자극적인 전략보다는 진정성과 경쟁의 공정성을 유지하면서 프로그램의 긴장감을 살리는 연출을 선택해야 합니다.
현역가왕 시즌2가 처한 형평성 논란과 법적 분쟁은 프로그램 제작진이 풀어야 할 숙제로 남아있습니다. 시청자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프로그램은 결국 장기적인 시청률 하락과 더불어 프로그램의 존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현역가왕이 대중의 비판을 받고 있는 이유는 프로그램이 시청자들이 바라는 공정성과 신뢰를 담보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역가왕은 이번 논란을 계기로 공정성과 신뢰를 유지할 수 있는 방안을 모색할 필요가 있습니다.